감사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인사 좀 나누시기 바랍니다. 최고응답 누리며 삽시다. 제가 한때 사역이 좀 어려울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는 참 이상하게 설교를 준비할 때면 졸린 적이 많았습니다. 못 참을 정도로 잠이 오기도 하고, 지금은 오히려 설교 준비를 하고 나면 정신이 확 들고 잠이 다 깹니다. 자, 여러분이 아무리 피곤한 사람도 영적인 사람은 말씀을 들으면 힘이 납니다. 어떤 사람은 다른 거 할 때는 괜찮은데 예배만 드리면 이 잠이 와서 힘들어하는 사람이 많아요. 이상하게 남의 말하고 그럴 때는 힘이 나는데 말씀 들을 때는 잠이 옵니다. 주로 텔레비전 같은 걸 아무리 봐도 괜찮지만 이상하게 예배당에 와서 설교만 들으면 예배 드리려고 하면 잠이 자꾸 오는 사람이 있어요. 사실 그 사람은 엄청 병이 든 겁니다. 또 찬송할 때도 하기 싫은 것처럼 겨우 그냥 죽지 못해 입을 그냥 뻥끗뻥끗 벌리면서 부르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이 또 유행가 부를 때는 굉장히 은혜롭게 입이 찢어라 부릅니다. 한 번은 어느 집사님이 화투 치는 걸 봤어요. 여러분 집에서 화투 칠 수도 있잖아요. 상관없습니다. 근데 그 화투를 얼마나 신나게 치는지 모릅니다. 그분이 교회 와서 찬양할 때 시체처럼 앉아 있습니다. 입도 안 벌려요. 그게 문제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은혜를 받고 살려고 하면 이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서 역사해야 살 수 있는 겁니다. 자, 어떻게 하면 우리가 평신도로서 하나님 앞에 헌신을 잘하겠는가? 나는 중직자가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누가 뭐라고 해도 여러분 응답 받으면 됩니다. 기도응답 받으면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지난주에도 말했죠. 오늘 제목이 기도는 과학이다. 이 과학이 영적 과학입니다. 과학이 뭡니까? 날이 추워지면 물이 어는 것 과학이고, 물은 높은 곳을 흘러서 낮은 곳을 흘러가는 게 그게 과학이에요. 공기가 없으면 숨 쉬지 못하잖아요. 지구상 공기가 다 있기 때문에 우리가 숨 쉬고 살아갑니다. 그게 과학, 물질 과학인데 영적인 과학, 한마디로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된다. 이 영적인 과학입니다. 놓치면 안 됩니다. 자, 어떻게 하면 기도가 응답받겠는가?
오늘 좀 세 가지로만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입니다. 사실적인 믿음이 있으면 됩니다. 두 번째, 반드시 기도 응답된다고 하는데 그 과학적인 근거가 뭔가, 이걸 알고 있어야 됩니다. 세 번째, 그러면 내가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가, 이 세 가지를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본문에 여기 중요한 말씀이 나왔습니다. 일단 여러분이 이 사실적인 믿음이 있어야 기도 응답 받습니다. 내가 사실적으로 안 믿으면 응답이 와도 모릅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11장 5절부터 13절, 이 얘기가 무슨 얘기입니까? 친구 집에 떡이 있는 줄 알고 친구가 밤중에 찾아왔어요. 자, 친구기 때문에 문전박대도 못하고 계속 잠도 잘 수 없게 문을 두드리는데 어떡하겠습니까? 안 주겠는가? 굉장히 사실적인 얘기입니다. 자, 내가 떡도 없는 집에 가서 달라고 하면 이건 정신병자가 되는 겁니다. 또 떡이 있건 없건 모르는 사람 앞 집에 가서 문을 두드리면 신고하면 경찰에 잡혀갈 겁니다. 하지만 이 경우는 안 줄 수가 없어요. 친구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떡이 있는 줄 알고 와서 배고파서 찾아와서 밤중에 찾아와 문을 두드립니다. 오늘 예수님의 예를 들어 말한 비유의 말씀이에요. 결론 13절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구하면 성령 구하면 주신다는데 성령 한 번도 안 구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행 중에 친구가 배고파서 달라고 왔는데 안 주겠느냐? 귀찮아서도로 주지 않겠느냐? 내가 너에게 권하노라. 권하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이니라. 아버지 된 자가 자식이 생선을 달라는데 뱀을 주겠느냐? 알을 달라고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가 성령을 선물로 주지 않겠느냐? 여기 중요한 말씀이 나왔어요. 이게 그냥 비유가 아닙니다. 자, 여러분의 기도에 응답할 수 있는 능력자가 누구냐? 여러분의 인생을 정말로 책임질 자가 누구냐? 우주 만물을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그걸 알고 그 하나님께 기도하면 되는 겁니다. 언젠가 방송을 들어보니까 어떤 사람이 열심히 일하며 살았어요. 돈이면 최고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일하며 살았습니다. 아주 착한 사람이 참 착하게 살았어요. 내 돈, 내 가족, 내 성실 그러면서 살았습니다. 꽤 돈도 모으고 잘 살게 되었습니다.
의료보험 건강검진을 하고 왔는데 병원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아무래도 큰 병원에 가보는 거 좋겠다. 그런 결과였습니다. 그래서 큰 병원에 후배가 있는 곳 찾아가서 진찰해 보니까 조금 좀 심각하다고, 수술을 해야 되겠다고. 이분이 남은 가족도 살아야 되고 돈도 없으니까 수술을 안 받겠다고 결정했어요. 내가 왜 이런 일을 당했는지 고민도 생각도 하게 되는데, 자, 우리 인간에게 정말로 응답할 능력자가 누굽니까? 그리고 기도할 수 있는 자격자가 누굽니까? 자, 여러분에게 참 믿음이 있느냐? 부모가 자식에게 좋은 것 주는데 하나님이 응답을 하시지 않겠느냐? 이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자, 과학적으로라도 인간의 뇌는 생각하는 대로 되게 되어 있습니다. 생각 깊은 곳에 사로잡힌 그것이 당신의 인생입니다. 자, 생각은 여러 가지로 하겠지만 그것이 반복되면 내 잠재의식, 무의식 중에 들어갑니다. 그게 내 인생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 기도는 정확하게 응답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구하라 얻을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열릴 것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구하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아무리 여러분에게 응답하시려고 하는데도 구하지 않는 데는, 찾지 않는 데는 어쩔 수가 없는 겁니다. 아무 하나님께 기도하지도 않았는데 막 응답이 막 온다. 그러면 인간은 너무나 이상해서 이게 하나님이신 응답이구나 절대로 못 깨닫습니다. 아, 내가 재수가 좋아서 이렇게 그렇구나, 조상을 잘 만나서 그렇구나, 엉뚱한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기도해야 응답 주겠다. 야고보서 4장 2절인가 2장 4절인가 잘 모르겠는데 둘 중에 하나입니다. 너희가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하며, 왜 얻어가지 못하냐? 안 구해서 그래요. 기도만 하면 응답되는데 문을 두드려야 열릴 거 아닙니까? 굉장히 사실적인 걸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어떻게 응답하십니까? 몇 가지 방법으로 하십니다. 즉시 응답하는 것도 있습니다. 말씀 듣고 현장 가보면 바로 응답되어 있는 것이 있어요. 어떤 건 기도하고 말씀 받은 그대로 되기도 합니다. 어떤 건 내가 기도했는데 응답이 안 오는 줄 알았는데 다른 것으로 응답 주십니다. 나는 이렇게 기도했는데 하나님은 더 좋은 것으로 주실 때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응답이 없는 줄 알았는데 나중에 지난 후에 응답 오는데 어마어마하게 놀랍게 응답 옵니다. 이렇게 기도는 응답이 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근거로 기도해야 응답 오는가? 이 과학적 근거가 뭔가? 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기도는 과학적 증거가 있습니다. 그냥 과학이 아닌 영적으로 과학적인 증거가 있습니다. 이걸 여러분이 이해해야 됩니다. 이건 믿음 없는 불신자도 아는 겁니다. 자, 여러분이 기도할 때 세 가지 일이 벌어지는데 기도할 때 하늘에서 어떤 응답이 오느냐? 아주 중요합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할 때 응답 오든 안 오든 하나님께서 우리를 완전히 책임지시는 시간입니다. 기도 시간이. 기도할 때 눈에 안 보이지만 성령으로 정확하게 인도하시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계속 기도해서 성령 충만 받으면 하늘에서 큰 권능을 쏟아 부으십니다. 여러분이 기도할 때 눈에 안 보이게 하늘에 천사를 보내사 요한계시록 8장에 있는 대로 천사가 돕는 역할을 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일이 벌어져요. 세상 사람들은 알지 못하지만 에베소 2장 2절에 공중권세 잡은 자 사단의 권세가 기도할 때 꺾입니다. 이건 땅에서 일어나는 일이지만 하나님께서 위에서 하늘에서 하시는 작업입니다. 여러분이 기도할 때마다 이 땅에 있지만 천국에 있는 많은 축복들, 하늘의 복들이 내려오는 시간입니다. 바로 기도하는 시간이. 로마서 16장 25절부터 27절에 영세전에 감춰져 있는 것들이 여러분이 기도하실 때 전부 다 여러분에게 내려 부으시는 겁니다. 영적으로 굉장한 일이 벌어집니다. 이 중에서 몇 마디로 요약한다면 기도할 때 성령께서 완전히 역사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하자마자 바로 하나님은 주의 천사를 보내서 응답하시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기도하는 시간에 벌써 하늘 문은 열리고 흑암 권세는 꺾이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영적 과학의 배경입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이전에 이것부터 먼저 알고 여러분이 기도해야 됩니다. 자, 여러분이 기도할 때 땅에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모든 눈에 안 보이는 귀신 세력이 쫓겨나는 겁니다. 마가복음 3장 15절 귀신을 내어 쫓는 권세도 있게 하려 함이라. 사단을 쫓는 게 아니라 사단은 이미 그 권세가 결박됐습니다. 여러분이 기도할 때 여러분 주위에 있는 모든 우상 세력, 우상의 저주들이 전부 다 무너지게 되는 겁니다. 이게 기도할 때 벌어지는 일입니다. 이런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지는데 죽어도 기도 안 한다, 나는 죽어도 응답 안 받겠다는 사람이 똑같아요. 기도할 때 굉장한 영육간의 치유가 일어납니다. 특히 기도할 때 땅에 있는 모든 흑암 세력이 꺾이게 되어 있습니다. 또 하늘과 땅에 동시에 일어나는 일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다. 이 하늘에 있는 그리스도의 비밀이 땅에 있는 권세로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기도할 때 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내용이죠. 그렇다면 이건 어마어마한 축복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세 번째입니다. 그럼 문제는 어떻게 기도해야 될 것이냐? 모든 중직자든지 평신도든지 새가족이든지 이대로 기도하면 됩니다. 기도는 불신자가 돌멩이 앞에 가서 해도 과학적으로 응답되게 있습니다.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건 귀신의 역사입니다. 우리는 그게 아닙니다. 굉장한 영적인 근거가 있습니다. 어떻게 기도하면 됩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자, 기도할 때 일어난 일들 잘 알고 있지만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를 잘 모릅니다. 저 놓치지 마시고 잘 봐요. 많이 들어본 말이지만 그리스도로 복음으로 답을 내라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여기서 놀라운 일이 시작됩니다. 그럼 제가 예를 들겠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구약의 창세기 요셉이라는 사람 노예로 팔려가게 되었어요. 아, 지금 형들이 나를 노예로 팔았구나. 응? 언젠가는 내가 살아나게 될 것이다. 언젠가 형들을 만나서 내가 보복을 하거나 따질 수 있을 겁니다. 언젠가는 하나님이 나를 여기서 나오게 할 것이다. 그건 기도가 아니라 당연한 생각입니다. 그건 기도 안 해도 다 응답되는 겁니다. 문제는 우리가 다 이런 식으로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당연히 되어질 일을 기도한다고 기도하는 거예요. 자, 그리스도로 완전히 끝났는데 이게 뭡니까? 여기서 답이 나오는 겁니다. 알아들으셔야 돼요. 뭐 거의 다 알고 있는 얘기입니다. 하도 많이 들어서 뭐 실감도 안 날 정도로 많이 들었습니다. 우리 다락방에서는 영적인 부분을 굉장히 강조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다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다 놓쳐버립니다. 이게 되어져야만 제대로 하나님이 주시는 기도 제목이 나와집니다. 오늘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 해결자로 다 끝났습니다. 요셉이 창세기 37장 언약을 보고 끝났는데 형들이 이 노예로 팔아버린 겁니다. 이게 중요해요. 여기에 바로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여기서 어마어마한 답이 나오는 겁니다. 여기서 기도 제목이 쌓이기 시작합니다. 이래야만 제대로 기도가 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기도 제목이 나와야만 제대로 이제 기도가 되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게 또 무슨 말인가, 어려운 말일지도 몰라요. 제가 볼 때는 이 설명을 여러분에게 하기가 힘이 듭니다. 왜냐, 제일 안 되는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걸 일주일 내내 설명하는데 잘 안 되는 모양이에요. 말씀 끝나고 나니까 어떤 분이 부탁하는데 말하는 것 보니까 못 알아들은 것 같아요. 제가 신광교회 개척 초창기 제일 처음에 한 일이 우리가 선교해야 되겠다.
그리스도 다 끝냈다면 끝난 건데 끝을 안 낸 겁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지간히 성령 충만 받아야 알아들을까 말까 하는 부분입니다. 근데 이게 답니다. 신앙생활의 다예요. 자, 그러니까 노예로 가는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것이 답니다. 근데 이게 웬일입니까? 노예 팔려가서 노예 생활하는 것도 힘든데 누명 쓰고 감옥까지 가게 되었어요. 첩첩산중이죠. 여러분에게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괜찮아요. 다 끝난 겁니다. 근데 왜 그렇습니까? 거기서 답이 나오고 거기서 기도 제목이 나오는 겁니다. 감옥에 들어가서 거기서 정치인을 만났어요. 요셉이 그래도 얼마나 답답했던지 그 정치인이 꿈을 꿨는데 꿈 해석을 해주면서 네가 이제 당신이 감옥에 나가면 출옥하면 나를 좀 기억해달라 그랬습니다. 그 뒤에 뭐라고 성경에 기록됐는가? 그 장관이 요셉을 잊었더라 그렇게 되어 있어요. 요셉을 잊어먹어버렸어요. 그 말을 왜 기록해 놨습니까? 그게 또 답입니다. 만약에 그 요셉이 그 장관이 요셉을 잊지 않았다면 큰일 납니다. 끄집어내면 아무 역사도 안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다 왕이 꿈을 꿔가지고 해석 못할 때, 전전긍긍할 때 자기 꿈을 해석하고 자기가 감옥에서 나온 게 기억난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런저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데 문제될 것 없어요. 문제 일으키는 그 사람 망할지라도 복음은 절대 망하지 않습니다. 오늘부터 여러분들은 모든 염려 다 끝내도 됩니다. 예수는 그리스도란 말은 어마어마한 말입니다. 이 말을 가지고 여러분 사업한다면 날이 갈수록 영원한 응답받게 될 겁니다. 몇 번이고 말했지만 이게 이해가 힘든가 봐요. 난데없이 뭐 우리 교단에 이상한 사람들 생겨나서 이상한 짓을 하는데 그러면 또 난리가 납니다. 근데 꼭 보면 그 건드려 시간이 더 걸리기도 해요. 근데 그런 사람 다 사라지고 없어요. 누가 복음을 이기겠습니까? 오늘 모든 중직자 여러분들은 그리스도로 답을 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잘못 배워서 잘못 듣고 있는 겁니다. 우리 지금 대한민국에 전 세계 마약 환자, 정신질환자 얼마나 많습니까? 이게 바로 영적 문제입니다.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렸습니다. 이 사실을 믿으면 해결될 것인데 영적 문제 배후에는 분명히 흑암 세력이 있습니다. 그걸 꺾으려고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지금 우리 신자들이 복음을 너무나 틀리게 껍데기로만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누린다는 말은 굉장한 말이 됩니다. 우리 주위에 별 희한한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신경 쓰지 말아요. 심지어 어떤 사람은 교회에 대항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신경 쓰지 말아요. 하나님 다 데려가요. 금방 불러갑니다. 하나님이 살게 내비두면 또 거기에 계획이 있으니까 그냥 신경 쓰지 말아요. 복음과 그리스도를 이길 능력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만약 있다면 우리 예수님 믿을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여기서 답이 나오고 기도 제목도 나옵니다. 아니, 다 끝났는데 왜 나에게 문제가 오는가? 그게 바로 올바른 기도 제목이 거기서 나오는 겁니다. 아니, 다 끝났는데 왜 요셉이 감옥에 갔는가? 다 끝나는데 왜 사울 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다닙니까? 다 끝나는데 초대교회 왜 핍박이 일어납니까? 그게 바로 답이고 기도 제목입니다. 이걸 놓고 기도하면 여기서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집니다. 모든 오늘 중직자와 모든 신자는 기억해야 됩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쁨이 가능합니까? 다 끝났다는 걸 알면 기뻐할 수 있어요. 여러분, 모든 염려 다 내버려도 됩니다. 쉬지 말고 기도해라. 항상 기도, 이 말이 가능합니까? 그 말은 항상 하나님이 응답하고 계신다 이 말이요. 범사에 감사라는 말은 항상 감사하다는 말인데 감사합니까? 어떤 여자분이 목사님, 우리 남편이 매일 돌아다니면서 술 먹고 노름하고 다니는데 그게 감사한 일입니까? 그래서 감사하라 그랬어요. 감사. 만약에 남편이 병들어 누워서 몇 천만 원씩 돈을 쓰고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니 뭐 뻘뻘 살아서 열심히 돌아다니는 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린 그리스도 다 끝났어요. 그리스도로. 여러분, 이 말이 이해되어야만 간단간단하게 모든 것 속에 바로바로 큰 응답이 시작됩니다. 이게 기도 응답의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여러분이 꼭 깨달아야 될 부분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믿는데 나에게 왜 문제가 왔습니까? 거기서 진짜 답과 기도 제목이 있는 겁니다. 그 때문에 기쁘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이 기도에 언약 잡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신 기도 제목이 확실하다면 24시 기도가 가능합니다. 이때 여러분의 직분, 신분 가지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중직자들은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중직자님들은 성경의 로마 16장에 가이오 같은 축복을 누리게 해 주옵소서. 가이오 장로가 받은 기도응답 받게 하옵소서. 많은 우리 권사님들은 브리스가가 받은 축복을 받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안수집사는 곧 장로가 될 건데 초대교회 중직자들이 전도자로 쫙 깔렸습니다. 이 축복을 누리게 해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 됩니다. 올바른 기도 제목 잡는 방법. 여러분, 병 들었습니까? 이미 다 끝난 문제입니다. 근데 왜 병 들었습니까?
성령 충만 받으라고 답은 거기에 있습니다. 성령 충만 받으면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데 그거 체험하라고 그러는 겁니다. 이렇게 되어져서 기도하면 24시 확실한 기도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때 아주 중요한 일이 벌어집니다. 하나님께서 복음 안에서 일어나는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을 통해서 여러분의 사업이, 여러분의 학업이 되어지면 됩니다. 이러면 불신자 다 이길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도저히 이길 수 없어요. 안 그러면 불신자와 수준이 똑같아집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 안에서 기능이 나와야 됩니다. 이런 불신자와 싸우지 않고 이길 수 있습니다. 이것이 기도 응답받는 아주 중요한 방법이 됩니다. 여러분이 기도할 때 영적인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진다는 사실. 근데 문제는 그냥 기도되는데 정확하게 기도 제목을 잡기가 힘들어요. 자, 그리스도로 모든 것이 끝났다는 것으로 답을 내야만 그때부터 제목이 바로 나옵니다. 바울은 당하는 모든 문제를 그걸 축복으로 보고 감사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시험 만나거든 오히려 감사라 그랬습니다. 아니, 그 시험 만났는데 어떻게 감사가 됩니까? 그 말은 문제가 답이 되는 답을 찾았다는 말입니다. 이것 붙잡고 기도하면 응답 오게 되어 있습니다. 학생들도 꼭 기억해야 됩니다. 응답 받은 것 속에서 이 힘 가지고 공부해야 됩니다. 우리 중직자들은 사업이 하나님의 힘을 가지고 사업하시면 절대로 망하지 않습니다. 특별히 운동선수나 음악하는 사람들, 예체능하는 분들은 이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 이 힘을 가지고 기능을 쌓아야 됩니다. 거기에 대표적 인물이 다윗입니다. 다윗이 그냥 한 게 아니고 많은 기도응답 힘 속에서 시가 나왔습니다. 많은 다윗은 기도 속에서 찬양이 나왔습니다. 그 찬양이 달랐습니다. 다윗이 악기를 켜고 찬양할 때 악신이 떠나갔잖아요. 이 속에서 돌 던지는 기술이 나왔습니다. 이게 별것 아니지만 이것 가지고 세계를 정복했습니다. 꼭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 단체는, 우리 교회는 이 전략입니다. 우린 약간 무식하게 보일지라도 굉장히 이 부분을 중요성을 두고 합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확실하다면 그것 보고 또 가는 겁니다. 여러분의 사업도 그렇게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큰 힘을 회복하게 되고 우리 렘넌트들이 이 힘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이걸 알지 못하면 우리 렘넌트들이 절대로 불신자 이기기 힘듭니다. 또 불신자 수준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움 당합니다. 이것은 하나님 위에서 주시는 힘이기 때문에 불신자와 비교가 안 되는 겁니다. 이렇게 나갈 때 우리 모든 중직자들과 렘넌트들이 받아야 될 응답, 유일성의 응답, 아무도 할 수 없는 응답이 옵니다.
우리 한국교회, 세계교회가 전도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가지고 기도하고 있지만 유일성이 뭔지 압니까? 우리보다 훨씬 훌륭한 사람 많은데 하나님 어떻게 해서 요셉에게 답을 주셨다. 아니, 골리앗을 이길 장군이 아무도 없는데 소년 다윗이 나와서 꺾어버리는 하나님의 유일한 응답을 주셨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이 응답 받게 될 겁니다. 앞으로 렘넌트들이 이 응답 받게 될 겁니다. 이 언약 붙잡고 제가 보기에 이미 축복 와 있지만 그리스도로 답을 내는 이 부분에 자꾸 놓치게 됩니다. 믿음이 없어요. 그리스도가 끝냈다고 하는데 안 끝내고 있습니다. 실컷 은혜 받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집에 갈 땐 또 그 버린 걸 주워들고 또 가요. 이것 말고는 문제가 없습니다. 내 모든 무거운 짐 문제를 예배드릴 때 교회 나와서 하나님 다 주님 앞에 내어놓습니다. 다 쏟아버리고 집에 갈 땐 또 그걸 끌어안고 머리에 이고 갑니다. 문제 다 내버리라니까요. 아, 잊어먹어요. 잊어먹어. 가지고 죽으면 끝나지. 죽으면 끝나잖아요. 아픈 것도 다 사라지는 거예요. 갈 때 또 아프겠지 하고 또 끌어안고 갑니다. 맨날 아픈 거예요. 아파도 주님이 다 이미 십자가에서 끝냈다. 나는 건강한 몸이다. 하나님 건강 주십시오. 기도에 기도. 믿음이 없어서 다 끝냈다. 근데 안 끝냈어요. 문제가 왔습니까? 답이 있습니다. 여러분 같으면 아, 요셉 망했네. 저 감옥 가는 거 봐라. 아, 이럴 겁니다. 다윗이 교만하다가 까불더니 도망다니네. 왕이 죽이려고 쫓아다니니까 이렇게 말할 거 아닙니까? 지금 신자들이 이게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여러분과 복음 가진 교회를 향해서 모든 것 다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그리스도로 답을 낸다면 24시간 기도는 저절로 되어집니다. 여러분, 배가 굉장히 아프면 24시 위장약 가지고 다니게 되어 있습니다. 확실한 응답 와버리면 24 기도는 되게 되어 있습니다. 항상 노름꾼들은 화투 가지고 다니게 되듯이 다 되게 되어 있는 겁니다. 이 속에서 응답이 옵니다. 유일성 축복 누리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옆 사람과 옆 사람에게 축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로 모든 문제 끝났습니다. 당신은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했습니다.
틀림없습니다. 이 사실 붙잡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모든 우리 중직자들, 성도들과 예배드리는 모든 분들에게 새로운 응답이 시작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이 끝났음을 언약으로 붙잡을 때 역사 일어나는 시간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로 신앙 고백하는 이 시간에 하늘의 큰 문이 열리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중직자들이 간증하지 않고는 안 될 만큼 하나님의 역사에 주시옵소서. 불신자들이 하나님의 축복을 볼 만큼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를 싸움나이다. 아멘.